지환아? 자, <laughs> 우리 여기 봉지에 있는 흙을 화분으로 옮길 거야. 옳지.
옳지, 잘한다.
그렇게.
한 번 더.
계속 퍼주세요.
여기도
아니, 거기엔 안 하고.
화분에 심는 거야. 일단, 어, 일단 여기에 먼저 하고 여기다 할게.
해보세요.
지안아, 여기에 먼저 시- 다 심고, 그 다음에 여기다 하자. 알겠지?
지호도 나오게 해주세요.
일단 여기에다 할 거야.
도육대
음, 여기다가 이렇게.
봉지에 다, 봉지에 있는 흙 옮기세요.
도육대 연두
해보세요.
음.
영차, 지호,
우리 지금 상추 심는 거야, 그지? 가운데 있는 상추가 무럭무럭 자라게 해줄 거야.
해보세요.
해봐. 응.
영차,
영차?
집어넣고요. 지호도 찍어주세요. 지호 구경 왔어요.
네, 지호도 나오고 있어요.
예. 와, 잘한다.
지호야.
어, 형 잘하네요.
와, 우리 지안이 진짜 잘하네.
뒤에서 보고 있을게요.
진짜 잘한다. 자, 그 다음에 이걸 이렇게, 이렇게 손으로 토닥토닥 해줘. 어, 옳지, 옳지, 옳지. 토닥토닥, 토닥토닥, 토닥토닥. 그 다음에 이쪽, 이쪽도, 여기도 흙이 좀 모자라니까 흙 이거 채워줄까?
도다 도다 도다
어, 지안이가 흙 더 부어줘. 옳지.
도다
응. 거기는 왜, 응.
다 불러
어, 여기, 여기다가, 어, 여기다 해주세요.
오, 안 돼, 안 돼.
옳지. 또?
한 번 더 해주세요.
응. 손에 묻어도 괜찮아. 어, 더 해봐, 지안아.
다 불러 다
어, 삽으로 더 부어주세요. 화분에. 화분에 여기 흙이 모자라잖아, 아직? 그러니까 이 흙을 다 더 부어주세요. 응?
이제 나오지 않게
응? <laughs> 삐져나와도 돼요. 흘려도 돼요. 치우면 되니까. 한 번 더 해주세요.
와, 잘한다.
우와. 또. 응.
와 잘했다
우와. 다 했다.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토닥토닥토닥 지환이가 정리해주세요. 흙 토닥토닥 해주세요.
도다 도다 도다
토닥토닥토닥. 상추야 잘 자라렴 말도 해주고. 상추야 잘 자라라 해봐.
단수야 타다야
어, 상추야 잘 자라라. 상추야 우리 잘하는 우리 상추 잘하는 거 나중에 보고 <laughs> 먹자.
이제 여기 해볼까 이제 여기 해볼까
어 그래 이제 여기에다 해볼 거야.
거기까지만 해.
장, 어 상추야 무럭무럭 자라렴 얘기해줘.
단수야
상추 토닥토닥 하면서 상추야 무럭무럭 자라렴 해봐.
물어 물어
응, 상추야 무럭무럭 자라다오 해.
우와.
우와.
우아가 재밌다.
<laughs> 재밌어? 상추야 무럭무럭 자라줘 해야지, 지안이가.
다들 뭐 뭐 다들
음.
우리 또 하고 싶어.
그래, 잠깐만.
우리 여기다 하고
어. 그래, 거기다 할 거야. 잠깐만 기다려.